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뉴스 이동구 기자의 직설 논평입니다. 오늘은 구례군의회 본회의장에서 나온 한 발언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구례군 집행부와 5급 사무관 증원 문제로 갈등을 빚던 조직 개편안이 부결된 뒤에 공무원 노조가 강하게 반발을 하자 구례군의회 양준식 의원이 공개석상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의회를 향한 과도한 공격과 무례한 비난에 깊은 유감을 표한다. 이 발언 과연 적절했을까요? 양준식 의원은 구례군 조직 개편안 부결과 관련해 국민과 공무원 사이에서 제기된 비판의 목소리를 무례하다, 과도하다는 말로 일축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봅시다. 구례군 공무원 노조가 주장한 내용은 승진 기회를 막았다, 행정 효율성을 저해한다는 공직사회 내부의 현실적 고민입니다. 그걸 향해서 무례한 비난이라고 반응하는 순간 의회는 권위를 방패 삼아 시민의 비판을 막는 존재로 전락하고 맙니다. 양 의원은 본인의 발언을 군정 발전을 위한 소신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그 소신이 시민과 공직자의 목소리를 무례라는 말로 규정짓는 순간 그건 견제가 아닌 권위적 방어로 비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조선시대가 아닙니다. 감히 누가 비판을 하느냐가 아니라 누구나 비판하고 권력을 감시하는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의회는 권력을 감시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그 권력이 또 다른 권력이 되려는 순간 시민은 그것을 감시합니다. 비판은 무례가 아닙니다. 비판 없는 권력은 곧 독선으로 흐르기 마련입니다. 구례군 의회가 진정 국민의 대의기관이라면 무례한 비난이 아니라 아픈 지적도 귀 기울이는 의회로 거듭나야 할 때입니다. 문화뉴스 이동구 기자의 직설논평이었습니다.